여러분, 오사카에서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현지는 지금 자고 있고요. 저는 아침잠이 없는 관계로 근처에 오사카 시내 구경도 좀 하고 혼자서, 그 다음에 편의점 가서 먹을 것도 좀 사올 건데요. 어제는 패밀리마트에 갔는데 패밀리마트는 좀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패밀리마트 대신 그 뭐냐, 그 로손이랑 그 다음에 세븐일레븐 여길 좀 가보려고 해요. 아, 근데 진짜 오늘 오자마자 둘째 날부터 바로 비가 와가지고. 참고로 호텔에다가 카사라고 얘기하면은 우산인데요. 우산 이렇게 빌려주시네요. 그래서 돼 있고, 여기 앞에 숙소 근처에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맥도날드가 있고요. 아, 오사카 시내 여기는 저희는 우메다라고 오사카의 북쪽에 되게 하나의 상업지구가 있고, 남쪽에 우리가 아는 그 도톤보리 그 강 흐르는 데 있잖아요. 두 개 있는데 저희는 북쪽에다 숙소 잡았습니다. 근데 밤에는 엄청 화려하던데 아침 되니까 아무래도 아침부터 돌아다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옷을 좀 챙겨오고 비가 안 왔으면은 가볍게 좀 런닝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렇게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그래서 한번 돌아다녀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추성훈이 얘기하던 스무디입니다. 가격은 세금 포함해서 삼백 엔? 삼백삼십 엔? 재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세븐일레븐 오니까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랑 좀 같이 털어가지고 제가 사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사랑짱이 좋아하는 스무디 저도 샀습니다. 한 잔에 삼천 원. 어? 우리 나갈 수 있나? 나가야 되는데 이거 먹으려고 <laughs> 무슨 건물 지하에 들어와가지고 세븐일레븐 들렸어요. 그 다음에 요거 산 다음에 다시 그럼 저는 이제 로손을 한번 간 다음에 물건을 사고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우메다 쪽인데 일단은 이 동네 근처에는 패밀리마트밖에 없어가지고 로손을 가고 싶어서 검색을 했더니 숙소에선 좀 먼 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부랴부랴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온 김에 한번 가봐야겠죠? 일, 여러분, 일본 물가 그렇게 안 싼 것 같기도 해요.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샀나? 일단은 이것저것 사가지고 <laughs> 아침에 편의점에서만 한 이만 원 썼거든요. 우리나라도 이만 원이면 이거만큼 거하게 먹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자세한 거는 일본말을 모르니까 <laughs> 이거 뭐 알 수가 있나. 하여튼 처음에 세븐일레븐에서 산 게 천팔백 엔 나왔어. 만 팔천 원. 근데 이게 아마 이게 스무디 같은데 네 개 먹은 스무디가 이백칠십 엔, 자기 게 삼백 엔. 그 다음에 삼각김밥이 하나에 이천 원, 낫또가 이천, 이천삼백 원 이건가? 그리고 계란이, 계란 샌드위치가 이백사십팔 엔 요거 같아. 그리고 요것도 맛있다고 해서 과자도 사왔는데 모르겠네 가격을. 그 다음에 로손.
로손도
어, 다 일본말로 해서 뭐 얼마인지 모르겠어. 나중에 서리한테 물어봐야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남바, 남바고요. 남바 안에 오면 막 이렇게 돼 있네, 화려하게. 대부분, 대부분 오픈이 열 시인가 봐. 그치? 어, 이런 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네, 오늘은 간만에 영상에다가 제가 그냥 임의로 음성을 입혀가지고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동집인데요. 이 우동집 이름이 기억은 안 나요. 일본어를 잘 못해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저는 우동을 하나씩 시켰는데 이게 일본어를 모르다 보니까 세트 메뉴를 시킨 거예요. 사실 아침을 간단하게 먹어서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았었는데 우동하고 규동이 들어있는 세트를 시켰고요. 하, 규동하고 우동 둘 다 생각보다 한국인 입맛에 너무 짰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 못 먹고 남겼어요. 어디 가서 음식 남기는 스타일은 아닌데 둘 다 음식을 남겨서 제대로 먹지는 못했습니다. 입맛에는 너무 짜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일본에 가서 쇼핑 원래 좋아하는데 칼디라는 그 식료품이 모여있는 편집샵 같은 데를 갔어요. 가서 원래 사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스프레드라고 이제 빵에 발라먹는 잼 같은 건데 약간 크림치즈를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서 굳힌 느낌? 그래서 그걸 빵에 이제 발라먹는 걸 어디서 보고 일본에 갔을 때 칼디 매장에 가서 저 스프레드를 사보자. 그래서 퀴나망 스프레드랑 뭐 메론빵 스프레드 등등등 맛이 입혀진 스프레드를 좀 사왔죠.
개당 몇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지브리를 너무 좋아해서 지브리 매장이 있어서 들어가가지고 구경을 좀 했었고, 아, 이쁜데 귀여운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그래서 이거를 막 살 수는 없겠더라고요. 저거 조그만 거 이거 하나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주고 사기에는 물론 이제 값어치가 있지만 너무 비쌌습니다. 그래서 안 샀습니다. 못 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렇게 구경을 좀 했었는데 옆에 보면은 뭐 저 마녀 배달부 키키 뭐 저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접시 같은 거 퀄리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뭐 디자인 값이겠죠. 디자인이 포함된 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과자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포키를 또 구경하러 갔는데 여기가 아마 다이소였을 거예요. 근데 저 포키 한 상자에 천오백 엔 정도니까 뭐 계산하기 쉽게 천 엔 잡으면 뭐 일, 어, 백 엔에 천 원 잡으면 이거 한 상자에 만 오천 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포케를 산 다음에 와, 구경을 한번 하긴 했었어요. 사긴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이 가차랑 뽑기가 원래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뽑기 있는 데를 갔는데 그 이상한 뽑기 기계가 하나 있는데 딱 한 번 했습니다. 한 번 했는데 그 영상은 못 담았는데 운 좋게, 운 좋게 하나 뽑았습니다. 그래서 작지만 이 선물 하나 와이프한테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도톤보리 쪽으로 갔어요. 도톤보리가 우리가 아는 그 오사카에 강하고 만세하면서 달리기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글리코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있는 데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고, 제가 최근에 한 뭐 한 오 년, 십 년 동안 이렇게 사람이 많은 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나라도 뭐 명동이나 홍대, 성수에 저녁에 주말에 가면 이 정도 있겠지만 도톤보리 사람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이제 뒷골목을 돌아다녀 봤는데 일본 뒷골목 감성이 있더라고요. 아마 이제 일본 사람들은 별 감흥을 못 느끼겠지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그 뒷골목 감성을 좋아하는 것처럼 저는 그 일본의 뒷골목 감성이 너무 좋았습니다. 약간 그 야장 같은 느낌의 조그만 의자를 두고 실외에서 실내에서 같이 먹을 수 있는 포장마차 느낌 같은 것도 나고, 좀, 좀 익숙하지만 새로웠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군데 들어갔는데 여기는 야키토리 집이었습니다. 일본에 왔으면 일본틱한 걸 먹어보자라는 마인드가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도 뭘 먹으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찾은 집이 이 야키토리 집이었고, 그리고 야키토리랑 함께 말차 맥주를 먹었습니다.